오랜만에 카메라 켜니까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
왜? 잘하잖아.
<laughs> 뷰나 시절을 까먹었어. 저희는 지금 베이비 페어에 가고 있습니다. 수원 베이비 페어에 가고 있는데 코엑스나 킨텍스는 조금 너무 멀어가지고 수원에서 열리는 베이비 페어만 좀 가능할 것 같은데 이번에 못 가면 이월 달에 베이비 페어가 있는데 그때는 몸이 너무 무거울 것 같아서 베이비 페어에서 무엇을 살 것이냐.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는 미리 출산 준비물을 엑셀로 다 정리를 해놨는데 그 중에 준비한 게 있고 아직 못한 게 있어요.
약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못한 게 아직 많아서 이렇게 종이에다가 써왔습니다. 집에 프린터기가 없어서 이렇게 손으로 써왔고 제가 필요한 것들이랑 인터넷 최저가를 써왔어요. 그래서 베이비 페어 가격이랑 최저가를 비교해서 거기가 더 비싸면은 그냥 인터넷으로 살 생각이고 거기가 더 싸면은 거기서 살 생각이에요. 그리고 오늘 카시트랑 유모차는 남편에게 맡길 생각이에요. 이렇게
그걸 왜 나한테 맡겨?
이런 거 카시트, 카시트는 차에 대한 거니까 이런 거는 남편이 도맡아서 해야 되지 않을까요?
내가 보고, 내가 보고 정하면 돼? 디자인?
아, 디자인을 정한 게 아니라 가서 설명을 듣고 카시트는 디자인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아,
안정성, 어? 그런 게 중요한 거잖아.
디자인도 멋있어야지.
아, 카시트 디자인이 뭐가 <laughs> 중요해. 그래서 오늘은 유모차랑 카시트 보고 짜잘한 거, 손싸개, 발싸개 막 이런 거, 그런 거를 좀 사올 예정입니다.
롯데백화점 도착! 베이비페어로 가보겠습니다요. 뒤뚱뒤뚱거리는 똥강이. 뒤뚱뒤뚱 뒤뚱.
저는 수원에서 열린 코베라는 베이비 페어에 다녀왔고요. 어, 이 코베 베이비 페어는 수원뿐만이 아니라 코엑스, 킨텍스, 그 외에도 뭐 울산이라든지 대구라든지 인천 뭐 이런 곳에서 열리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저처럼 코베 베이비 페어를 가실 분들은 가기 전에 알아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사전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사전 예약을 하시려면 코베라는 어플을 받아주시면 되세요. 코베 어플을 받아서 가입을 해주시고 무료 입장권을 받아주시면 되는데요. 어, 남편이랑 같이 간다라고 하시면 남편분도 가입을 하셔서 입장권을 받아두셔야 돼요. 입장권 하나로 두 명이 입장할 수 없기 때문에 각자 받아두시고, 요거를 안 받아가시면은 입장료가 만 원이라고 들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이런 아기 용품을 막 핫딜이라든지 가격을 비교해서 막 천 원, 이천 원이라도 싸게 사려고 찾아다니는 건데 만 원을 내고 입장을 하면 좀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어플을 미리 받아서 무료 입장권을 받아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어플 화면에서 각종 브랜드 할인 쿠폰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관심이 있는 브랜드가 있다라고 하면은 미리 할인 쿠폰을 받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코베 가기 전에 이만 원 상품권을 오천 원에 구매를 했었어요. 이거는 선착순으로 판매를 하는 거라서 꼭 구매를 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삼만 원짜리를 산다. 그러면 이만 원 쿠폰을 미리 오천 원에 사뒀기 때문에 그 쿠폰이랑 만 원만 추가로 결제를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삼만 원짜리를 만 오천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코베 베이비 페어에 가실 분들이라면 어플 받으셔서 미리 상품권을 구매해 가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베이비 페어에 다녀온 후기를 좀 말씀드리자면, 일단 뭐 블랑이라던가 밤부베베라던가 우리가 많이 들어본 그런 유명 브랜드들 있잖아요. 그런 브랜드들은 사실 그렇게 저렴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저렴하지 않다기보다는 저렴하지만 그 가끔 인터넷에서 열리는 핫딜 같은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해요. 그래서 내가 당장에 아기가 나올 거고 급한 분들은 베이비페어에서 구매를 하셔도 좋지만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 핫딜가를 기다려보시는 게 좀 더 저렴하다.
그리고 그런 굵직한 브랜드들을 빼고 개인 브랜드들은 확실히 베이비페어에서 저렴했어요. 인터넷으로는 그냥 저렴한 거를 사자니 조금 마음이 걸리는 게 있었는데 어, 베이비페어에 가서는 저렴하지만 내가 직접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보고 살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신뢰가 가는 느낌이었고, 또 뭐 손싸개, 발싸개, 손톱깎이 이런 그 얼마 안 하는 짜잘짜잘한 것들은 인터넷으로 시킬 때 배송비가 사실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짜잘짜잘한 것들은 베이비페어에 가셨을 때 한 번에 이렇게 구매를 해오시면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베이비페어는 대체 뭐가 저렴한 것인가? 제가 이번에 가보고 느낀 점은 그런 사소한 용품들보다는 유모차나 카시트 이 두 가지는 확실히 인터넷 최저가보다는 저렴했던 것 같아요. 최저가보다 십만 원 이상 차이 나는 경우도 있었고, 인터넷 최저가랑 좀 비슷한 수준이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이제 사은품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이번에 구매를 하지는 않았지만 다음번 베이비페어에 갔을 때 유모차나 카시트를 좀 구매해볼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유모차랑 카시트를 실제로 밀어보고 만져보고 그 업체에서 나오신 분들의 설명을 들어보니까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베이비페어에 가가지고 제가 구매해온 것들은 몇 개 없긴 한데, 이런 크지 않은 방수요, 애기 침대나 뭐 기저귀 가리대 이런 데 깔 수 있는 방수요를 구매했고, 요거는 하나에 칠천 원이었어요. 그리고 요런 손싸개, 발싸개, 이건 삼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니, 아, 두 개 오천 원 막 이랬다. 아, 맞다 맞다. 두 개 오천 원. 블랑이가 호랑이 띠여가지고 이런 호랑이 모양으로. 네, 그리고 요거는 사은품으로 받은 양말. 요건 엄청 저렴했던 육천 원짜리 배냇저고리였고, 딱 하나 비싼 걸 샀는데 아, 요겁니다. 호랑이에 또 진심이어가지고 네, 이런 호랑이 저고리랑 호랑이 모자를 샀어요. 이렇게 세트로 입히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세트에 삼만 원 정도 했었는데 이만 원짜리 상품권을 제가 사갔잖아요. 그래서 오천 원에 사간 그 상품권을 쓰고 만 원만 추가로 결제를 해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베이비페어에서는 이 정도 구매를 했고요. 되게 많이 구매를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인터넷보다 뭐 저렴하지 않은 브랜드들도 많았고 많이 산 건 없어요. 근데 그래도 가보길 잘했다 싶었던 게 여러 가지 설명을 들을 수 있었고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어서 직접 가보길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베이비페어에 갔다 온 후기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요. 아직 아기가 태어나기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천천히 물건을 구매하고 있고, 물건을 다 구매하고 아기 방을 꾸미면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처럼 출산을 준비하고 계신 어, 대한민국의 모든 임산부 분들, 그리고 아이를 키우고 계시는 분들 정말 존경하고 응원합니다. 저는 이제 아이를 만나기까지 한 세 달 정도의 시간이 남았는데 그때까지 또 열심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